네, 반갑습니다. 장대양봉TV입니다. 자, 여러분들 궁금해하는 종목이 있다고 해가지고 영상으로 남겨드립니다. 심텍 더 갈 수 있을까요? 라고 했는데 심텍이 더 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? 그렇죠. 결국에는 58,300원을 돌파해서 지켜야 됩니다. 여러분들 전고점 돌파 매매란 거 아시죠? 전고점을 돌파했다고 잡는 게 아니에요. 전고점을 돌파해서 지켜야지만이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거예요. 이 앞전에 있던 가장 강력한 매물대 상단이 여기죠. 하단은 여기죠. 그렇죠? 여기에선 저항받고 여기에선 지지를 받던, 그리고 그렇죠. 최근에 이 앞전에 있던 그렇죠. 지지와 저항을 받던 매물대, 여기를 지지하고 이 전고점 위로 지금 올라탄 상태예요. 그러면 당장에 상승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? 그렇죠. 58,300원 지켜야 됩니다. 간단하죠. 그렇죠. 여러분들 신고가 딱 돌파했다고 더 갈 거라고 생각을 하지 마세요. 결국에는 그렇죠. 앞전에 있던 전 매물대를 돌파하면은 이 전 매물대를 돌파해서 지켜야지만이 더 상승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LS일렉트릭이 그렇죠. LS일렉트릭이 그런데 회원방에서 수익 매매를 한 건 여기였습니다. 앞에 있는 매물을 여기서 받았기 때문에 일부러 깨고 올라온 거라면은 이걸 돌파해서 제가 신고가를 갈 수 있다라고 했는데 신고가를 갔죠. 근데 얘가 더 상승하기 위해서 어떻게 됐어요? 밑에서 돌파해서 올랐나요? 아니죠. 갭 떠서 전 매물대를 지지하고 올랐죠. 그러니까 여러분들 보시면은 그렇죠. 이렇게 그렇죠. 밑에서 올랐을 때는 갭 떠가지고 전 매물대 그렇죠. 돌파 지지 상승을 하는지, 그리고 이렇게 갭 뜬 상태에서는 뭐예요, 여러분들? 그렇죠. 갭 떠가지고 매물대 지지 상승을 하는지, 얘가 더 상승하기 위해서 결국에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? 그렇죠. 이 전 매물대를 갭 떠가지고 지지하고 올랐죠. 그러니까 심텍은 지금 딱 이 전 매물대를 돌파한 상태잖아요. 그러니까 심텍 같은 경우에는 58,300원을 지키는 게 중요합니다. 그러면 이제 LS일렉트릭이 조정을 주면 어디까지 내려올까요? 여기나 양봉의 몸통의 반까지 조정을 줄 수가 있겠죠. 근데 더 상승한다면 어떻게 되겠어요? 당장에 그냥 36만 9천원 돌파해서 지키겠죠. 간단하죠. 그렇죠? 예, 진짜 간단한 겁니다. 하지만은 보통의 대부분의 사람은 전고점을 돌파했다는 사실, 단편적인 사실만으로 그 종목을 매수해서 대부분 많이들 물립니다. 그런 일은 없도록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아시겠죠? 예. 엑스게이트 더 갈 수 있을까요? 라고 이렇게 물어보셨는데, 이거 지금 시간외로 하락을 했죠. 그렇죠? 예, 시간외로 하락을 했다는 걸 본인도 인지했는데, 그럼 엑스게이트도 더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여기 있는 그렇죠. 오늘의 고점을 돌파해서 지켜야겠죠. 회원방에서는 이 아래에 있는 매물대를 기준으로 스윙 매매했어요. 그러니까 보세요. 자, 앞전에 있던 매물을 여기서 받고요. 그 매물을 여기서 받아뒀죠. 근데 그 매물을 여기서 받아뒀어요. 돌파슛을 갈 수 있었는데 돌파를 안 가고 죽었죠. 이런 것들이 매물을 받는 게 됩니다. 그렇죠? 그러면은 그 밑에 있는 가장 강력한 매물대를 지키는 한에서 이 여기를 돌파해서 오르는 걸 목표로 삼을 수가 있겠죠. 그러니까 밑에서 오르든, 그렇죠? 갭 떠가지고 오르든 결국엔 여러분들 뭐예요? 그렇죠? 1650원을 기준으로 보셔야 됩니다. 여러분들 이미 상승한 종목이랑 높은 자리 되게 좋아하시는데 회원방에서는 우리 이런 거, 그렇죠? 밑에서 자꾸 먹잖아요. 그렇죠? 그러니까 이 여러분들이 너무 그 일반적인 사람들의 특징이죠. 이미 큰 상승을 한 종목을 너무 따라 붙으려서 해서는 안 돼요. 네, 그러지는 또 마십시오. 아시겠죠? 그렇죠? SAMG엔터는 제가 여기 있는 매물대를 기준으로 121선 밑에 있는 종목의 꿈은 121선까지 라는 가정하에 제가 수익 매매를 했던 종목입니다. 여기서 사가지고요. 그렇죠. 여기서 그냥 팔았어요. 그러면 얘가 더 상승하기 위해서는 결국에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? 그렇죠. 상한가의 머리라는 앞전에 있던 가장 강력한 매물대를 지지하고 있고, 만약에 앞에 있는 매물을 여기서 받고 그 매물을 여기서 받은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? 결국에는 이 아래에 있는 매물대를 지켜야지만 오를 수가 있는 거죠. 그렇죠. 결국에는 다시 올라간다 하더라도 121선을 역지지할지, 아니면은 이 앞전에 있던 여기에서는 지지를 받고 여기에서 저항을 받았던 이 매물대를 돌파해서 지킬지, 여기서 이렇게 보셔야 되는 겁니다. 이런 거는 121선을 역지지하고 내리면은 그렇죠, 큰 하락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굳이 접근을 하신다면은 이 아래에 있는 매물대를 기준으로 이 위에까지 올라간지를 보시고 본격적으로 다시 보시려거든 여기 있는 매물대를 돌파해서 지킨지를 봐야 돼요. 이런 것도 알고 계시길 바라겠습니다. 마냥 그렇죠, 꼴린 대로 매매를 하지 말고 이렇게 여러분들 딱 구분해 가지고 보면서 매매를 하는 편이 굉장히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아무튼 뭐 몇 종목 안 되지만은 네이버 블로그에 물어보셔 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남겨드리니까 아무튼 잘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